침대 위치로 재물운 상승시키는 비법. 혹시 요즘 돈이 자꾸 새어나가는 기분이 드시나요? 그렇다면 침대 위치부터 한번 점검해 보세요. 잘 자는 것만큼 어디서 자느냐도 금전운에 큰 영향을 줍니다. 풍수지리에서는 잠자리가 기운을 흡수하는 자리라고 합니다. 특히 머리를 어디에 두고 자느냐에 따라 재물운과 건강운이 크게 달라지죠. 침대 머리 방향이 창문이나 화장실을 향하고 있다면 기운이 새어나가고 그게 곧 돈이 빠져나가는 구조가 됩니다. 또 하나, 침대가 방문과 일직선상에 놓여 있다면 기운이 몸을 스치듯 흘러가면서 깊은 잠을 방해하고 재물운도 들어오기 어려워진다고 해요. 그리고 침대 밑에 잡동사니가 쌓여 있거나 먼지가 많다면 그건 더 큰 문제입니다. 돈이 들어올 자리를 스스로 막고 있는 거예요. 그렇다면 돈이 들어오는 침대 방향은 어디일까요? 네잎클로버를 빠르게 두 번 누르고 알맞은 침대 방향을 알아보세요. 가능하다면 북쪽이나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는 게 좋습니다. 북쪽은 자기장의 흐름이 생체 리듬에 영향을 주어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고 재물운도 높일 수 있습니다. 동쪽은 해가 뜨는 방향으로 활동적인 삶을 원하는 사람에게 도움이 되며 새로운 시작, 젊은 에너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벽에 머리맡을 붙이고 침대 밑은 비워두는 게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. 잠자는 방향 하나 바꿨을 뿐인데 한 달 후 통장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. 오늘 밤 침대부터 옮겨보세요. 운이 바뀌는 건 아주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.